제일 좋은 거는 경험이 많고 잘한다고 소문난 사람이 성의껏 해주는 임플란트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초보가 한다면은 차라리 내비게이션 하겠는데,
그 요즘에 치과 광고하는 내용들을 보면 뭐 포디 임플란트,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이렇게 광고를 많이 하거든요. 그거는 기존 임플란트하고 뭐가 다른 게 있는 건가요?
아 이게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고 하면 거의 마취과 많이 유명해졌으니까 그렇고, 그걸 뭐 포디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떻게 되냐면 이를 뺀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는데 씨티가 일반화가 됐다 보니까 삼 차원적으로 그 형태를 구현을 한 다음에 그 삼 차원적으로 가장 만, 알맞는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도록 도안된 기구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초보들도 그냥 드릴을 이렇게 두루룩 두루룩 하면 되는데, 그, 그냥 거기에 삽입되어 있는 기구 따라 드릴만 집어넣다 보면 씨티상으로 계획, 계획한, 컴퓨터가 계획한 가장 ideal한 방향으로 임플란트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술자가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어, 거의 초보가에도 완벽한 결과를 내죠. 그래서 유리합니다. 재료사에서는 또 그거랑 관련된 많은 재료들을 팔 수가 있으니까 수익성이 나죠. 환자분은 그래도 안정적인 답이 거의 팔십 점, 구십 점이 계속 나온다고 하니까 환자분은 또 유리하죠. 아, 그런데 저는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안 써요. 제조, 제조사에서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제 임플란트를 많이 하니까 이걸 좀 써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빼고 육 개월 정도 기본 기다려야 돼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를 기다려서 뼈가 단단하게 굳어져 있어서 씨티상으로 뼈 형태가 인지가 된 다음에야 계획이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빼고 얼마 안 돼서 임플란트를 ideal한 방향에 심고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뼈 이식을 하면서 덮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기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그 다음에 뼈 폭이 확 줄어버린 경우에는 이거를 잇몸을 열어서 절개를 하, 임플란트 심고 뼈 이식을 하면서 이렇게 뼈 형태를 만들어주고 나와야지만 이게 나중에 오래 가는데, 이게 수축돼서 만들어진 경우에는 그냥 거기에다 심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 문제가 생겨요. 그 다음에 그거를 드릴 방향을 정확하게 넣기 위해서 기구를 넣는데 뒤쪽으로 들어가면 입이 안 벌어져요. 입이 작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여러 개를 심어야 될 경우에는 이게 움직여요. 잇몸을 절제하고 나면 위치가 달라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돼서 그때는 더 많이 기다려서 뼈가 온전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하게 되면 저희 병원 방식으로 하는 걸로 끝났을 때 이미 시작할까 말까가 되기 때문에 비용도 늘어나 있고 그동안 환자 수는 저작이 불편하기 때문에 잘 안 씁니다. 전에 한 십 년 전쯤에 무절개 임플란트랑 즉시부하 임플란트 한참 티비에서 나와서 막 강의했었어요. 그 임플란트 한 테크닉이에요. 어떤 경우에는 돼요, 그게.
무절개도 하고 즉시 로딩도 하고 저희도 해요. 그런데 이제 티비에 나오는 분들은 모든 게 이걸로 다 가능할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야 또 방송이 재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다 된다 생각을 하는데 제한적으로만 써야 되죠. 왜냐하면 잇몸을 제껴서 뼈 이식을 해줘야 될 거를 무절개로 해버리면 십 년 뒤에 문제 생겨요, 분명히. 그 다음에 어, 각하치근을 보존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면 출혈도 많이 되고 결국에는 더 많은 문제 생기기 때문에 저희는 안 해요. 필요할 때는 해요. 지금도 무절개 임플란트나 즉시부하 임플란트를 한 달 몇 건씩 계속 하고 있는데 케이스가 드물어요. 그런데 그거를 마치 다 되는 것처럼 말해버리면 스타가 되겠죠, 티비에 나와서. 그래서 저는 케이스별로 가능성이 있고 유리할 때만 하는 거지 그거를, 어, 다 되는 것처럼 말하는 건 싫어하고요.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도 단점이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기간, 비용, 입이 잘 안 벌어지거나 혹은 나중에 문제 생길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경험이 많고 잘한다고 소문난 사람이 성의껏 해주는 임플란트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초보가 한다면은 차라리 내비게이션 하겠는데 내 잇몸뼈가 좋고 그 다음에 난 충분히 기다릴 수가 있고 그런데 비용을 더 낼 생각이 있는데 초보도 좋은 결과를 낸다니까 그 초보한테는 꼭 할 거야. 그러면은 그분한테 가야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 경험이 많은 사람이 좀 불편한 잇몸 째서 열어보고 필요한 거 다 맞춰서 마무리한 다음에 덮는 게 확실히 안전하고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만드는 방법이라고 해서 저희는 내비게이션 쓰지는 않아요.